몰라도 되는 뉴스를 알려주는 잡식대 교수입니다. 오늘은 거대 유통 공룡 쿠팡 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인해 최악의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이 쿠팡에 대해 영업정지라는 전례 없는 초강수 카드를 꺼냈습니다. 주병기 위원장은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 피해 회복에 미온적이라면 최대 1년까지 영업을 정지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단순히 과징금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쿠팡의 부실한 대응에 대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영업정지까지는 법적 문턱이 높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전자상거래법상 2차 피해와 시정명령 불이행이 모두 입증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국회 청문회에서의 무책임한 태도가 소비자들의 공분을 키우면서 정부의 압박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이미 온라인에서는 쿠팡 사태로 인한 2차 피해 주장과 함께 영업 정지 시 배송 대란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나라의 알리익스프레스 테무의 국내 영업 확장을 시도하고 정부의 지원까지 더해질 수 있다는 주장도 있는 시기. 과연 쿠팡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은 심각한 일입니다. 모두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개인정보가 그 나라에 유통이 되고 있는 것이 현 시점에 우연하게 생긴 유출일까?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해 주실 거죠?